첫 번째 일 번 공식 중에 요게 있습니다. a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삼 에이 비제곱 더하기 b세제곱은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라는 공식이 있죠. 그러면은 자, 여기 있는 육십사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사십팔 엑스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더하기 일. 자, 얘가 바로 위에 거하고 대응하는 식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대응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앞에 거는 자, 요 녀석은 바로 사 엑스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앞에는 사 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요 놈이 바로 b의 세제곱이 되려면 네, b는 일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자, 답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요걸 전개하시면은 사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사 엑스 제곱 곱하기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사 엑스 곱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세제곱이 돼가지고 요거 계산하시면은 사십팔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시면은 십이 엑스가 나와서 요거하고 일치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우시고 답은 사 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a 세제곱 빼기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삼 에이 비제곱 빼기 b세제곱이라는 공식이 있죠. 자, 요것은 a 빼기 b의 세제곱입니다. 그럼 문제에서 주어진 x세제곱 빼기 육 엑스제곱 y 더하기 십이 엑스와이제곱 빼기 팔 와이 세제곱. 자, 요게 바로 요 공식에 대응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같아야 되고, 자, 이렇게 같아야 되고, 다 같아야 되겠죠, 물론. 그래서 여기 a의 역할을 하는 것은 x이고요. 빼기, 그 다음에 어, 여기 b의 역할을 하는 게 바로 b세제곱이 팔 와이 세제곱이기 때문에 여기서 b는 이 와이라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세제곱하면은 팔 와이 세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세제곱, 네, 요렇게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삼 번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삼자 삼자 날려라 공식이죠. a 더하기 b, a제곱 빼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 자, 요 공식으로 인수분해를 할 건데 x세제곱 더하기, 자, 여기 육십사 와이의 세제곱을 사 와이의 세제곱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x가 a가 되는 거고 b가 사 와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a 더하기 b 괄호 열고 a제곱 빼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은 A 빼기 B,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 자, 이 공식을 이용해서 전개할 겁니다. 그럼 x세제곱 빼기, 자, 이십칠을 삼의 세제곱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a가 바로 x가 되는 거고 b가 삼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a 마이너스 b 괄호 열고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